자, 어제 체인소맨 레제를 이제 봤는데요. 이제 체인소맨에 대해서 조금 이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, 체인소맨 아예 모르고 아예 안 본 시점에서 극장판만 본 사람으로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. 초비호감 마키마 데이트하자고 영화만 몇 시간 내리 보는 거 보고 사이코패스의 기질을 느꼈어요. 파워는 솔직히 뭐하는 캐릭인지 모르겠는데 좀 호감이었어. 보면서 느낀 건데 덴지도 좀 뭔가 덜 배운 것 같은 느낌? 근데 노래 레제가 사람을 죽이고 이제 노래를 부르잖아요. 그래서 그것도 약간 레제 부모가 없나? 이 생각을 좀 하긴 함. 부모가 폭탄을 맞아서 뒤졌나? 그거예요. 그냥 딱 극장만 봤을 때 마키마 미친년, 레제 그래도 사랑은 아는 미친년, 파워 그냥 미친년. 호감은 이제 폭력의 악마랑 상어의 악마, 얘네 호감이었고, 천사는 좀 이쁘고 아키는 그냥 괜찮은 캐릭이었음. 좀 호감스러운 캐릭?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레제가 좋았다. 그리고 다 보고 나서 디스코드 들어가서 다 봤다고 말했더니 좀 눈물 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좆같은 씨발놈들이 이 짤을 갑자기 올려가지고 내 감동이 깨졌다. 뚱레제 씨발 이거 나 딱 보자마자 대체 씨발 얼마 처먹은 거야. 이거 보자마자 그냥 감동이, 저거 보자마자 감동이 그냥 확 깨져서 아 씨발.